예, 둘째 날 아침입니다. 숙소에서 조식 먹고 지금 둘째 날 첫 번째 일정 진행하려고 나왔고요. 이발소를 가려고 해요. 이발소? 뭐 귀도 파주고 면도도 해주고 뭐 하는 곳이라니까 한번 들어가서 체험 좀 한번 해볼게요.
Fantastic.
야, 여러분들 강력 추천입니다. 이거 와, 정말 강력 추천이에요. 나짱에 오시면 꼭 한번 받아보십시오. 스페셜로 받는 걸 추천드려요. 두 분이서 해주시는 거. 두 번째 날 숙소는 모벤픽으로 숙소를 잡았어요. 아, 두 번째 숙소 모벤픽입니다. 일단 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이런 풍경이 보이고요. 지금 체크인을 하고 룸으로 이동 중이에요. 아, 모벤픽 숙소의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앞바다입니다. 날이 너무 더우니까 수영부터 좀 하러 가야겠어요.
누나 약간 짹짹이? 어, 저기 너무
아우 더워. 날도 더운데 수영이나 하러 가시죠.
나도 같이 가. 빨리 좀 가라고. 어딨어?
서서 지우가 먼저 보여줘. 유찬 잘 봐.
오, 최고 최고. 자, 아빠가 기다려봐. 아빠 갔다 올게.
엄마 이 모래를 다 밖으로 뺄 거야. 그래서 여기 높은 높은 성을 만들어 줄 거야.
바다가 너무 아름답습니다. 어? 누구세요? 왜 여기 잡혀있는 거야? 어? 탈출하세요, 얼른.
안 돼, 너무 두꺼워. 아, 나 여기에서 이거.
아빠 도와줄게. 이 냐짱 시내에 쉐라톤 호텔 일 층에 위치한 그 유명한 피자집이에요. 어, 화덕에 직접 이렇게 넣어서 맛있게 만드네요. 둘째 날 저녁은 피자로 먹겠습니다.
못 먹어. 엄마 이거 유찬이 안 먹으면.
요!
어, 이거 생맥주인데 그런 걸 시킨 거예요. 괜찮다고 했잖아.
여기 더 넣어줘?
치즈를 기다리고 있어.
아, 이거는 이 지역 고추기름이라고 하는데, 야, 이게 굉장히 맛있다고 하네요. 강력 추천.
고추기름이라고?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휴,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?
No! God, please, no! No!
치즈 피자입니다. 드셔보세요.
이거 네 가지 치즈 피자야.
네 가지 치즈가 들어가 있다고?
어, 네 종류의 치즈가 들어가 있는.
지우야, 콩 더 줘?
One hour later.
자, 저녁 먹고 나와서 이제 우리는 저기 닭발 골목을 가고 있어요. 뭐 여기 이쪽 현지인들만 좀 안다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닭발 골목이라고 하니 한국 닭발이랑 얼마나 다른지 한번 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우리나라 닭발 크기랑은 비교가 안 되는데요. 야, 어, 굉장히 맛집인가 보네요. 뭐 위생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또 로컬 맛집이라고 하니 우리도 안주 한 잔 먹어보는 걸로 한번 경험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한국인들한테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한국인이 단 한 테이블도 없네요. 우리 말고는. 일단 열한 시 정도 되면은 저쪽 앞에 노상으로 엄청 많이 깔리게 된다고 합니다. 뭐 닭발, 그리고 뭐 메추리, 그리고 뭐 자, 개구리입니다. 개구리. 개구리.
쩐가, 쩐가.
아, 여기는 특이하게 시원하지 않은 맥주를 이렇게 바구니에 얼음이랑 같이 해서 주네요.
아, 한 잔에 이 큰 얼음을 하나씩 넣는 거예요?
괜찮아요. 네.
어.
사이공이 이제 유일하게 베트남 맥주니까 타이거 많이 먹는데 타이거는 사실 싱가포르 맥주예요.
여러분, 이 안주는 그, 아니, 안주가 아니죠. 이 소스는 고수, 소금, 라임 뭐 등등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.
유찬이 얼음 하나 줄까?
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잠시 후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가지고 있어. 여기 대고 있어. 좀 시원해질까 안 간지러워 이제.
아, 첫 번째 안주로는 닭날개가 나왔습니다. 닭날개.
야, 갱가.
맛있어 보이네요.
놀고 있어.
그냥 이렇게. 요!
요.
요!
되게 맥주 맛이 안 나네?
이 맛이지. 원래 이 맛으로 먹는 거요.
닭날개입니다. Good! 자, 두 번째 안주 나왔습니다. 야, 개구리입니다. 개구리.
이걸 닭고기 맛이래.
베트남 개구리의 맛은 어떨지. 어렸을 때는 이거 먹어봤는데 커서는 개구리 고기는 못 먹어봤어.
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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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졸려.
개구리입니다. 개구리. 베트남 개구리. 오! 음! 개인적으로 닭고기보다 맛있습니다. 음, good. 자, 나왔습니다. 시그니처 안주 닭발.
고기야 닭발이다 이상하다.
야, 근데 닭발 사이즈가,
특징은 손톱이 다 있는 게 특징입니다.
아, 이렇게 손톱이 있네요. 어우, 뜨거워.